Up! Up!
어이 에이.
나오면서 머리 머리 임마.
박아야 돼, 박아야 돼 그냥.
머리.
물르면 안 된다니까, 물르면 안 된다니까, 물르면 안 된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good.
안 된다고 몇 번 얘기해.
야 임마. 니 헤딩 안 하나?
볼 봐라, 볼 봐라.
아야야.
가 가 가 가 가 승지. 승지 가.
어, 성지 빨리 와, 성지 빨리 와, 성지 빨리 와. 그렇지.
오. 오.
몰라, 진짜 잘하네 이거.
서준아, 서준아, 지훈아, 은중아, 은주라도 와야 돼, 은주라도 와야 돼. 은중이 신경 써.
Good good. 아이고. 그렇지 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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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해, 니네.
대가리 대가리 잘했어. 야, 야.
은중아, 은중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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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설이. 그렇지.
어. 어. 제가.
아이, 야, 다시요. 안일하게 하면 안 된다.
남서!
누나
많이 뛰었다. 교체되고.
남서.
타임 존나.
또.
아니 골프.
야, 야.
오 이분은
야, 야. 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성규수.
빨리 와, 빨리 와. 야, 나 누워 있어, 야, 누워 있어.
성규수 이리 와.
야, 피난다.
빨리 와.
야, 빨리 안 와?
누가 피나?
빨리 와.
머리 상했다니까 두 번한테.
내가 그래 해야 됐어.
싸워도 했거든.
너 똑바로 와. 이리 와. 나가 그냥. 내가 그랬어?
아, 덤벼라 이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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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가만히 입, 입 다물고 해라.
괜찮아. 괜찮아. 카페 근데 아니 아니 아니야. 너 머리 그냥
아니 빨리 좀 해라. 빨리 빨리 빨리.
야, 미드필더 그대로 서. 아니야. 야, 윤승이가 안 하고 내려와. 미드필더 그대로 서.
아, 찍는데.
말했잖아.
우리 거잖아, 야, 우리 거잖아.
아, 안 보이네.
아, 아, 안 보이는데.
네가 가운데 가.
아,
나까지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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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 승진이가 가운데. 야,
야, 야, 야. 아니, 삼이 세우라고, 정신이로.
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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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승진 올라가.
야, 안성진, 니 자리
미선, 미선, 미선.
승진아,
그대로 해, 그대로 해.
나 얼음 먹는 거 나왔어.
야, 야, 서준아 집중해야 돼. 지훈이! 은주!
야, 씨발, 오랜만이야.
집중해라 서준아. 민승아, 민승아, 그렇게 일자로 쓰면
골키퍼도 패드가
어 해야지 또. 에이!
꼴등이 된다. 정말. 구번 버켓선이야?
또, 또, 또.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됐어. 에이 에이 에이. 사이드, 에이.
엉덩이 이게 오늘 흥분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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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으로 못 가게, 안으로 못 가게, 안으로 못 가게. 그렇지, good.
됐어! 어!
야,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아, 머리, 머리, 야, 머리, 서준!
서준이, 서준이.
와!
서준이 안 아프나?
아니, 아니, 선생님 머리를 먼저. 야, 선생님.
경합이잖아, 누가 봐도.
나는 내 선생님 내 눈 안 마주친다.
뭔 파울드릴이야. 아니 저러면 아니. 아니 저러면 다 파울이지.
야, 야, 야,
재관이, 재관이 나가라. 재관이 들어가.
재관아, 재관아.
아마 수비 한번 해주자.
서준이 저안 아프나? 아까 그 머리 벗었는데 바로 벗었어.
문서준! 야, 야.
나, 형 나와지 나.
일어나, 일어나.
재관아, 회복해.
쟤는 개불쌍하네.
자, 서브, 서브. 집중하자.
야야야, 서준아, 집중해야 돼. 서준, 지훈.
진원아, 진원이 집중.
어, 칠 번 너무 힘들어. 역시 싸가지 없는 우리 동생이 아무나 찾아가는데.
칠 번도
아, 오 번은 괜찮은데.
이거 누가?
집중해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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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왜 서? 빨리 서, 나와서, 야, 나와, 나와.
민석 나와! 어준, 어준! 서준!
어, 와, 와.
그래도
예.
야, 문서준 왜 나가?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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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서준이.
선생님, 백이십, 야, 선생님, 요, 요,
내려와, 내려와. 빨리 와.
오케이!
에이! 왜?
아니 이게 왜 페널티킥이냐고! 에이! 에이! 야! 에이 봤잖아 정확하게 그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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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이.
아니라 아니래 아니래.
아니 그게 우리 골키퍼 먼저 찍는데.
우리가 쳤는데 그게 어떻게 파울이야?
에이!
은중이 저거 하지 말라 해라.
에이!
부심이 아니래. 어.
아니 먼저 쳤어야.
우리가 먼저 쳤는데 어떻게?
예.
저 옵사이드 부심 아니라는데 저 부심 뭐 계속
예.
아니 아니. 그게 약간 오, 오, 아니야.
야 서보 서보. 야. 야. 집중 있게 해라.
신원아, 신원아. 아웃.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 판정 좋다.
서준이 네가 흥분하면 안 돼.
서준아, 서준아. 천천히.
부심 부심 잘 보내신
서준아, 서준아, 파야지 빨리.
부심 잘 보내.
에이, 에이, 에이.
잡힌다 잡힌다.
찼어 발로.
아니 저거 왜 저래?
야야야.
얘는 가만히 있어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니 저 방금 저 일어날 때 일부러 찼어, 일부러 찼어.
진원이 잘한 거야 진원이가.
지훈아 잘했어.
야야야야 언중 서주 너가 중심을 잡고 지훈이가 하자. 아니 나를 내려와.
야, 민승아, 민승아, 민승아 빨리 위치.
뭐?
좋아.
아하. 아하.
사이드 go, 사이드 go. 됐어, 됐어.
아니 전반전에
파울 내려도 된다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잡고 있었는데.
에이? 우리 거래.
저는 왜, 왜 영재 안 좋아?
아니 아까 저 일부러 일어날 때 일부러 찼는데? 어, 저거 일부러 찼는데 저건 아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저건 일부러 아니야.
에이, 내가 이겼어.
진원아, 진원아. 진원아.
아, 저건 너무
질겨 질겨.
벽 세야 돼, 벽 세야 돼.
야, 아니 서준아, 니 서야 돼.
서준아 세야 돼.
서준아, 서줘야 돼. 야야야야야.
하면 돼야지.
야, 시현아, 시현아, 섀도우, 섀도우, 섀도우.
쌤 저거 일 미터 아니야?
에이, 다 있어야 돼, 다 있어야 돼.
성재! 집중해, 이 새끼야!
아이, 시현아, 시현아, 섀도우, 섀도우 너.
제가, 제가, 제가!
야, 야.
오상혁, 오상혁, 오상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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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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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진짜.
됐어, 됐어. 야, 야, 나와, 나와.